무화과 나무에 이어서 성전 정화하는 그런 이야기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선포하는 말씀이 바로 이제 이십이 절부터 이렇게 이십삼 절까지 이어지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하면서 이렇게 계속 말씀합니다. 우리 이런 말씀 많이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하면서 이 산들을, 믿음이 있으면은 이 산도 들어서 저렇게 바다에 던질 수 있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다. 이렇게 아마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저 천주교회 가거나 저 신천지 한번 가보십시오. 저 통일교 한번 가보십시오. 그분들한테 가셔가지고 하나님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물어보십시오. 안 믿는다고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마. 오히려 자기들만 하나님 믿는다고 말할 것 같아요. 하나님 안 믿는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어떤 이단 교회 가더라도 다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오늘 이 구절을 읽을 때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하면서 내가 진실로 이르, 진실로 너에게 이르든지 이 산더러 바다에 던져지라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구해라 구해라 그러면 구해 줄 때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많이 이런 구절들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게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을 믿으라 이 말씀을 헬라 원어 성경을 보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너희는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하라, 이 뜻이 원래는 그 뜻이에요. 그냥 하나님을 믿으라 그 말이 아니고 너희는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믿음이 아닌 것은 갖다 버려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성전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습니까? 그 성전 시스템 안에 있는 그 믿음은 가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소나 양이나 가져오면 그거 팔아서 장사해 먹으려고 하는, 성전세 받아가지고 돈 남겨 먹으려고 하는 그런 제사장들의 가짜 믿음들 다 거짓 믿음이니까 오늘 여기에 있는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지듯이 그런 거 다 갖다 바다에 던지듯이 던져버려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서 이렇게 산을 던진다, 산 이렇게 말하면 뭐냐면은 성경에서 보통 말할 때 산이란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대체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유대적인 묵시문학적인 특징을 보면은 어떤 세상의 권력이라든지 어떤 사람들의 욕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할 때 산이라는 것으로 비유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떤 자기들이 이루려고 하는 그런 계획들, 바벨탑과 같은 그런 것들을 상징적으로 말한 것이 산으로 이렇게 잘 비유해서 이렇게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한테 비유하면 뭐냐면은 내가 좀 의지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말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이 아니라 그게 그 외에 다른 것들, 내가 어떤 직장도 될 수 있고, 내가 어떤 사놓은 주식도 될 수 있고, 내가 어디 투자해놓은 돈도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산처럼 쌓아놓고 있는 것들, 오늘 그런 것들을 다 집어다가 던지란 거예요. 하나님께 아닌 것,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닌 것들은 다 갖다가 바다에 집어 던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더 달라, 더 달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붙들고 있는 거, 그거 내려놓는 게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는 그 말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는 그 말이에요. 다른 믿음은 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다른 믿음은 바다에 던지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오늘날 교회가, 사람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죠. 교회가 좀 능력을 잃었습니다. 교회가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왜 그렇게 이야기할까요? 자기들이 각자가 이렇게 산처럼 쌓아놓은, 바벨탑처럼 쌓아놓은 것, 하나님 외에 자기가 자꾸 기대하고 싶고 자기가 바라는 것들, 자기가 소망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산처럼 쌓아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산처럼 쌓아놓고 이렇게 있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대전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다녀보면 참 큰 교회 건물들이 이렇게 보면은 교회가 이 아파트 한 개 동보다도 더 크더라고요. 앞 옆에 있는 동, 아파트 한 동이 너무 작아 보일 정도로 아주 큰 교회들이 이렇게 있던데, 그런데 대전에 그런 큰 교회가 한 개, 두 개 아닌데, 우리 대전에서 그런 큰 교회에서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마귀 체제입니다. 우상입니다. 선포하는 교회가 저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 동성애 차별금지법 더블유씨씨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악입니다라고 선포하는 교회가 제가 별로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사야서 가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말합니다.
아까 우리 성전 이야기 잠깐 했죠. 사람들이 성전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정신없이 왔다 갔다 다닙니다. 물건을 실어 나르고 뭐 소, 양 끌고 가고 자기 편의를 위해서 지름길로서 쓰기도 하고 마음대로 성전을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건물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있지만은 결국 뭐하고 오나 하나님은 결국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마당만 밟고 왔다 갔다 할 뿐이지 자기들 비즈니스로 다들 바쁠 뿐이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